음 한 달 기준으로 어느 정도 계산을 했을 때 대표님이 한 '요 정도는 나오겠다.'라고 이제 한번 네 그런 메리트가 있으셔서 결심이 좀 서셨던 거군요.
<laughs> 예예. 예예. 네네.
어 어 이 지금 뭐 프로그램 이용 중에도 어 이제 간단하게 말씀하자면은 개인적인 시간 보내실 때나 뭐 이제 주무실 때도 저희 프로그램은 계속 구동 중인데 어 이 부분에 대한 그 만족도를 혹시 뭐 주변 분들에게 말씀해 보신 적이 있는가 해서.
예, 맞습니다. 예예. 예. 음. 예. 아, 예. 회사 그 직원한테 어 그 코인 하는 친구 친구가 있거든요.
네네. 네네.
예. 그 사람한테 어 그 얘기를 했어요.
음.
자동 프로그램 뭐 나온다.
약간 예 "자동 프로그램 이런 거를 이용하고 있는데 좀 안정성 부분에 있어서 좀 괜찮은 것 같다."라고 좀 어필을 해 주신 거죠?
네네. 음. 예예. 그렇죠.
아 네네네. 어 물론 이제 당연한 또 말씀이겠지만 앞으로도 이제 지속적으로 저희 이제 프로그램을 사용하실 계획이 있으신가요?
예. 계속 사용해야죠.
네 그쵸, 그쵸.
<laughs> 당연하죠.
아무래도 뭐 어 이제 어찌 됐든 앞으로 프로그램 자체적으로 어 더 좋아질 일만 있지 덜 좋아질 일은 없습니다.
예. 음.
이제 업데이트 부분도 저희 쪽에서 꾸준히 이제 진행해 나갈 거고 관리 부분도 이제 어느 정도 신경 써 드릴 거기 때문에 어 지금처럼 이제 프로그램 안정성을 위해서 쪼끔 더 노력을 해 보겠습니다.
음.
네, 그러시면 이- 이렇게 좀 인터뷰는 마무리하고 제가 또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. 예예. 아, 예. 알겠습니다.
네.